우체국 계약직 택배기사가 국민신문고에 처우를 개선해달라는 민원을 올렸다가 직장을 그만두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우체국에선 해고 위협을 한 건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손병산 기자입니다.
6년째 우체국 계약직 택배기사로 일하고 있는 진경호 씨.
택배 왔습니다.
진 씨는 얼마 전 소속 부서 정직원인 우체국 실장에게 회사를 그만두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국민신고 낼 때는 간불라 작정을 되는 거 아니에요? 간부셔야지.
지난 3월 진 씨가 국민신문고에 계약직 기사들이 한 달에 10여만 원씩 내고 영업용 번호판을 빌려 일한다고 민원을 올린 게 발단이 됐습니다. 사실대로 쓴 것뿐이라고 항의했지만 계속 떠나라는 말을 반복합니다.
직장에서 내일 고발자가 그 정상 대우 받습니까? 저리 죽이 나가야지. 그러잖아요.
실제 계약 해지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진 씨는 한동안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제가 지금 51살인데 어디 먹고 살 게 사실 마땅치가 않잖아요. 근데 애들은 지금 막 돈이 한창 들어갈 나이고 하니까.
이에 대해 우체국 실장은 해고하겠다고 위협한 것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간부라 말아 할 권한도 없고 또 계약할 권한도 없고 그렇다면 간부고 작장을 올린다.
전국의 우체국 계약직 택배기사는 모두 1,800여 명. 이들은 해고 위협을 받은 게 비단 진 씨뿐만이 아니라며 계약직 기사 처우 개선 등 요구사항을 모아 우정본부에 전달했습니다.
배달은 결국 거리에 어둠이 내릴 때까지 계속됐습니다.
오늘 그러면 지금 몇 개나 하신 거예요? 전부 다 해서.
오늘은 한 160개 정도요.
160개.
예, 예.
160개 나르시려면 몇 시간 하셔야 돼요?
한 2시간 정도.
새벽 6시, 오늘 배달할 소포를 실을 시간입니다. 벌써부터 땀이 쏟아져 내립니다. 위탁 택배기사들은 노란색 화물용 번호판까지 직접 구입해 달아야 합니다. 반면 같은 소포를 배달해도 우체국 소유 차량은 흰색 일반 번호판을 답니다. 실제 계약 해지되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GS 배송기사 서영국입니다. 아, 예, 고객님 반품하실 거 계시죠?
지금은 민간 택배회사에 소포를 배달하는 서영국 씨. 아직도 두 달 전까지 일하던 우체국의 로고가 새겨진 택배 차량을 몰고 일을 합니다.
물건을 시키다 보면 있는 분, 없는 분.
주인 아주머니 안 계시네. 옆집 돌리면 또 뭐라 그러실 텐데.
위탁 택배기사들의 팀장으로 일하던 서 씨는 부당한 처우에 팀원들 대신 자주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의정부 집중국에서 작업하는데 와서 무거운 걸 다 골라서 우리한테 내려주는 작업을 하고 있다. 완전히 무거운 것만 산더미처럼 그러니까 쌓여있는 거니까 그러지 마라. 당신한테 왜 그러냐.
지난 7월 서 씨는 갑자기 계약이 해지됐다는 전화 한 통을 위탁업체로부터 받았습니다.
뭐 해고 통지서나 이런 걸 받으셨어요?
전혀 없었어요.
뭐 문자도 안 왔습니까?
문자도 없었습니다.
이 같은 고용 문제나 배달 업무 전반에 대해 어떤 권한도 없다는 게 우체국의 공식 입장입니다.
그 위탁 배달 기사들한테 직접적인 그런 지시나 이런 거는 그거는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지시나 관리도 위탁 업체에서 하도록 돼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 현장 지시 대부분이 우체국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내가 뭐 지시하면은 이런 거 딱 하면은 신속하게 실장님 알았습니다. 금방 확인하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딱 이런 식으로 나오세요.
지시는 우체국이 내리는데 책임을 지지 않다 보니 배달 과정에서 문제가 생겨도 책임은 고스란히 위탁기사에게 돌아옵니다.
실질적으로 모든 일거수일투족, 개수 제한 문제, 중량 문제 모든 걸 다 우정사업본부가 진행시키면서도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불거지면 자기는 아무 관계가 없더라고 뒤로 빼버리는 이런 구조.
지난 6월 말 우정사업본부가 각 우체국에 긴급 중요 사항이라며 전달한 지시공문. 위탁 택배기사에겐 주로 5kg 이상 무거운 소포들을 할당하도록 했습니다. 우정본부는 또 보안사항이라며 특정 우체국에서 파업에 참여했던 택배기사들의 특별관리 명단을 공개하고 다른 우체국에서 채용되지 않도록 해달라고 지시합니다. 위탁기사들은 전적으로 위탁업체의 책임이라던 우정사업본부가 택배기사들의 블랙리스트를 만들어 내려보낸 것입니다.
택배기사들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우체국 택배 80%가량을 맡고 있는 전국의 위탁 택배기사는 모두 1,800여 명. 차별이 없고 4대 보험 등 근로조건이 보장되고 해고 걱정이 없는 일자리. 정부의 좋은 일자리 조건에 위탁 택배는 어느 것 하나 해당되지 않습니다.
대기업들이 직접 고용을 하지 않고 위탁협력업체를 통해서 노동을 제공받는 것만으로도 많은 지적을 받고 있는데 그 경우다 하더라도 사실 위탁업체의 정규직으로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심지어 정부기관이 위탁업체의 정규직도 아니고 위탁업체에 또 위탁을 줘가지고.
고객 만족도 1위라는 우체국 택배. 정부의 일을 하지만 공무원이 아닌, 우체국 마크를 달았지만 우체국 직원이 아닌 위탁 택배기사들이 오늘 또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택배기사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계절이 왔습니다. 연말이 다가오는 지금부터는 그야말로 전쟁입니다. 좀 심하게 표현하면 사람 잡는 택배라고나 할까요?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는 이들을 밀착카메라 안지현 기자가 따라가 봤습니다.
우체국 택배 차량이 줄지어 들어옵니다. 이곳은 동서울 우편 집중국입니다. 이 전국 각지에서 서울로 배달되는 모든 택배가 모이는 곳인데요. 이 현재 시각은 새벽 5시 40분, 이곳은 벌써부터 분주한 모습입니다. 이 택배를 이 컨베이어 벨트에 싣고 장소별로 분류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배달할 순서대로 정리하고 차량에 싣습니다. 본격적인 배달에 앞서 사전 작업만 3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두 개 들면 40kg라 허리에 무리가 너무 많이 가요. 하나씩 하나씩 다 옮겨요.
우체국 택배 차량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배달할 택배가 이 트럭에 실려 있는데요. 이 보통은 1톤짜리 트럭이 가득 찬다고 합니다. 안에 어떤 것들이 실려 있는지 살펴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15kg의 사과 상자도 보이고요. 안쪽에 있는 상자도 무게가 15kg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 안쪽에는 쌀과 또 절임 배추 상자도 보이는데요. 이 대부분의 이처럼 20kg 내외의 무거운 것들이 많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 차량을 직접 타고 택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남택성 씨는 7년차 우체국 위탁 택배기사입니다. 운전도 남 씨의 몫입니다. 골목에 급히 차를 세우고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쌀 20kg짜리 지금 메고 갑니다. 이거는 엘리베이터가 안 되기 때문에요. 5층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쌀 메고.
사람이 없으면 다시 들고 내려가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까 같이 안 계시고 지어나오고 이런 부분 하다 보면은 좀 시간이 더 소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한 시간에 하다 보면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한 15개 정도.
빠르게 배달하기 위해 70kg 가까운 택배를 끌고 달립니다. 점심은 보통 차 안에서 해결합니다.
물 같은 경우는 목만 축입니다. 많이 먹으면 또 화장실 가야 되기 때문에 번거롭기 때문에.
같은 시각 김정란 씨가 손수레를 끌고 우편물을 나르고 있습니다. 김 씨는 공무원인 집배원과 달리 시급을 받는 재택집배원입니다.
우편물 왔습니다.
김 씨가 하루 동안 우편물 배달을 담당하는 곳은 모두 1,624세대. 하루 종일 우편물에 시달리지만 김 씨의 월급 통지서엔 지난달 79만 원이 찍혔습니다.
민원 전화가 씻을 때도 없이 밤이고 낮이고 업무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이 남 씨의 전화기도 끊임없이 울립니다. 김 씨와 같은 시급이 아닌 건당 수수료로 월급을 받는 남 씨. 이마저도 유류비와 차 보험비, 식비 등은 별도로 내야 합니다.
1,035원으로 지금 계약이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 하게 된다면 700원, 800원 정도 그 정도 저희들이 가져간다 봅니다.
이 상자는 보시다시피 절임 배추를 담은 택배 상자입니다. 이 김장철을 맞아서 이처럼 절임 배추를 주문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이 무게는 제가 한번 들어보니까 굉장히 무거운데요. 이 한 상자가 20kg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 한 집에서 여러 상자를 주문하기 때문에 이처럼 손수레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10kg당 차등 수수료가 적용되지만 실제 무게보다 더 가볍게 적힌 상자가 야속할 뿐입니다.
중량 부분에서는 실제로 20kg 써 있지만은 절로 재보면 20kg가 넘습니다. 근데 이 하나하고 돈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거 몇 개 하고 말지.
영국과 프랑스 등은 집 앞까지 배달하는 택배의 무게를 20kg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배달할 마지막 택배 상자만이 남았습니다. 지난해까지 택배 시장이 4조 원 규모로 성장하는 동안 촌각을 다투는 배달원들의 삶은 그만큼 나아졌을까요? 밀착카메라 안지연입니다.